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부가세 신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가세 신고의 메뉴를 보시면, 자, 첫 번째가 사업장별 신고 서류 등록 여부인데요. 자, 신고 서류 중에서 우리가 사용한 것과 사용하지 않는 것을 체크하도록 되어 있고요. 자, 부가세 원장 조회 및 수정입니다. 그래서 승인된 전표 데이터를 반영하고요. 자, 매출에 대해서는 부가세 예수금, 매입에 대해서는 부가세 대급금, 그 다음에 자산 여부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부가세 대사는 홈택스 자료와 입력된 데이터를 비교할 수 있고요. 네 번째 신고 부속서류 집계 및 관리, 그래서 부가세 신고서와 관련된 부속서류를 집계하고 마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하게 되고요. 이제 마감하게 되면 마지막으로 전산 매출을 생성해서 전자신고를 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사업장별 신고 어, 서류 등록을 보시면, 자, 이렇게 사용한과 사용하지 않음으로 사용 여부를 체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관련된 서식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해당되지 않는 서류에 대해서는 사용 안 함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부가세 원장 조회 및 수정인데요. 자, 뭐 일기 기수를 확인하시고 작성일, 그 다음에 매출인지 매입인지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거래 구분. 자, 그러면 이 화면에 지금 뭐 세금 코드가 있고 거래처가 나와 있고요. 저 매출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 화면에 오른쪽 끝에 가시면 이제 전표가 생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승인된 전표를 클릭하시면 그 전표 처리를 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 매입에 대해서 조회를 하게 되면, 자, 마찬가지로 다만 이제 매입과 관련해서는 어, 이제 자산에 있다면 이제 자산의 경우에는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매입 중에서 공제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그 불공제 사유 필드는 수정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부가세 대사는, 자, 우리 홈택스에서 불러온 데이터와 그 다음에 실제로 WorkPlace의 전표 처리한 거와의 차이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 경우에는 지금 WorkPLACE 전표에는 반영이 되어 있지만 홈택스에는 없는 자료, 실질적으로 이게 어, 우리가 임의로 만든 거래처라서 이제 그렇고요. 자, 여기는 이제 실제 있는 거래처라서 홈택스에서 자료는 불러왔는데 전표 처리는 지금 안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이제 비교를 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자, 신고 부속서류 집계고요. 자, 우리가 부가세 신고서 and 기타 관련된 부속서류들이 쭉 리스트가 있을 겁니다. 그럼 그거를 이제 부가세 신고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수와 신고 구분을 확인하시고 나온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집계를 클릭하게 되면, 자, 일기 확정 칠월달 신고고 사월부터 유월달까지에 대해서 집계를 하겠느냐 라고 하시면 되는데, 이 집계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월 마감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집계를 클릭해 주시고 또 나중에 집계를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집계가 완료가 되면 이 집계 상태가 처음엔 미집계였던 게 집계 완료로 표시가 되고요. 자, 그리고 신고 부속서류들을 보면 이제 집계 구분이 자동 생성이 되면서 Y로 바뀌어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신고 부속서류 집계 상세 조회인데요. 자, 이 보면, 자, 매출이 지금 전자고 세 건이 있고요. 매입이 전자가 한 건, 카드가 두 건인데, 내가 이 세 건에 대한 내용을 좀 보고 싶다는 거죠. 그러면 요 세금 코드의 항목을 클릭하게 되면 밑에 세부 현황이, 자, 매출에 대한 세 건이 나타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매입도 마찬가지. 그렇게 우리가 세금 코드를 확인하시면 세부 사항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신고 부속서류 관리고요. 자, 이렇게 신고 부속서류가 있고요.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개별 서식별로 기본적으로 마감을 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여기서 전체 마감을 취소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개별 부속서류에서는 개별로 하나 하나씩 들어가서 우리가 마감 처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감된 거를 한꺼번에 전체를 취소할 수 있는 요 기능이 있죠. 자, 이제 부가세 신고서 작성 및 마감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신고할 기간, 기수 구분은, 그 다음에 부가세 신고서 생성하시면 관련된 데이터들이 쭉 조회가 돼서 반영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저장을 하신 다음에 이제 마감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과세표준 명세서라는 것은 우리 부가세 신고서, 실제 신고 서식에 보면 왼쪽 하단에 있는 것들인데요. 자, 우리가 보통은 요 수익 금액이 일반적이긴 하지만, 자, 우리 자산을 처분한다든지 뭐 간주, 부동산 임대업이 있어서 간주 임대료 같은 경우에는 요 수익금액 제외에 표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확인을 하시고 나서 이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고서와 과세표준 명세를 먼저 확인하고 저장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마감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산 매체 생성입니다. 그래서 요 전산 매체 생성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제 전자 파일들이 이렇게 쭉 나타날 거고, 전산 매체 파일을 이제 생성하게 되면 전자 신고할 수 있는 데이터가 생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